안녕하세요, 김덕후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요, 바로 탕탕특공대를 할 건데요. 오늘 탕탕특공대에서 뭐 돈도 많이 얻고 좋은 것도 뽑고 그럴 겁니다. 그러면 바로 보러 가시죠.
여기서 잠깐 저희가 미리 조금 아이템 광을 하고 얻어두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처음부터 보시지 못한다는 점은 저희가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지금 당장 탕탕특공대 화면으로 가시죠. 뿅!
바로 형아입니다.
내가 하라고요?
네. 당신이 김덕후이잖아요.
나도 꿀잘 편집인데?
그럼 내가 해야 돼?
내가 해야지. 네가 김덕후인데요.
내놔. 게임 잘할게요. 안녕.
아, 그리고 충전 없으니까 충전 좀 연결하고 와요.
근데 그러면 우리 여기서 찍어야 되니까 코드 빨리 갖고 와.
여기 있잖아요.
아, 여기 있네. 형아.
예. 예, 시작했습니다.
어, 형 이거 뭐야?
신규 장비 전투력 상승 이벤트 뭐래?
몰라.
출석 체크 받읍시다.
와우, 스타 일단 받게요.
와우, 좋아, 좋아. 뽑기할 수 있나? 야, 여기. 퀘스트.
몰빵으로는 뭐야?
글쎄. 자, 퀘스트로 볼까요? 이러면은 S 뽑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거 한번 뽑아볼까?
와, 이거 한번 뽑아야지. 못 참지.
오케이.
그거를 뽑았.
안 돼. 저거 뽑았어.
우리의 S군 지원군.
괜찮아. 이거 받으면은 몇 개지? 50개.
무료 보석 있잖아, 광고. 근데 이거 우린 광고를 보면 안 되니까.
그렇긴 하지.
어떻게 다시 요함으로 넘어와서 이거 눌러보자.
잘못 눌렀잖아.
이거.
뭐야, 이거? 에?
이거를 광고로 받을 수 있지만 아주 달달한 이벤트지만 안 합니다.
뭐야, 잠깐만.
이번 이벤트. 이거는 봐야 되는데?
이거 뭐 저 준다는데?
여러분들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광고 부분을 잘라내면 돼요, 편집 과정에서.
근데. 뭐, 오케이. 일단 바로 광고 본다.
자, 우리가 영상을 보고 왔습니다. 덕분에 S 지원금 뽑기를 할 수가 있겠군요.
네, 바로 뽑습니다.
나의 열정 겨우 이래지만 할 수 있어. 돌려.
간다! 와! 과연, 안 돼.
말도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야, 특공대 코스튬? 이건 뭘까?
뭐, 응? 응?
What?
응? 응? 고양이.
이걸로 코스튬 변경해요.
<laughs> 고양이 귀여운데?
<laughs> 이거 합시다.
뭐야, 이거? 응?
나는 안녕.
된다? 어?
이게 이게 뭐죠?
공격. 좋았어.
특공대 설정을 해야죠. 하고
선택.
특공대를 선택해야지.
됐나? 뭐지? 어?
왜 그거를
아!
세즈마 속공도 패스해야지.
아, 되나 봤지. 합성 한번 해볼게요. 어? 이거 합성하래.
이거를
합성하면 안 돼? 저기요? 왜 이거 합성이 안 돼요?
다시
이거. 응?
안 되네.
왜 안 되나요?
잠깐만요.
이게?
뭐죠?
안 되나 봐, 아직.
그렇게 하지 맙시다.
다른, 오, 이렇게 있군. 어? 이렇게 있구나.
뭐가 물건이 완전 중복되는 게 3개씩은 좀 있어야
그래도 우리는 뭐, 우리 그래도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한번 갈까요?
샘무기 많이 가지고 있어.
일단은 무기를 강화합시다.
무기 강화, 무기 강화.
좋았어. 자, 이제 시작해볼까?
잠깐만요. 그 선물 상자를 상점에 봐야 하는데요. 가지 마요. 오케스티스.
과연?
게임 로그인. 장비 강화 1의 열기. 여기 상자도 열어요. 타라락. 오늘 엄청 많이 주네.
참 진화를 해야지. 와우.
파워업! 파워업!
돈을 다 썼네.
야, 이거 우리 전재산 파산된다고. 자, 게임 시작!
게임 시작. 근데 이 정도는 그냥 되지 않을까? 근데 우리 처음 하는 거지, 6. 아, 우리 6 처음 하는 거지. 어? 형아 시작부터 레벨업 했어.
오야, 오케이, 오케이. 두리안, 두리안.
두리안 가야지.
이건 두리안이지.
뭐야? 쿠나이 사기인데.
쿠나이, 쿠나이.
오케이, 돈 없고.
경험치 획득합니다. 경험치, 경험치. 드론은 쓰레기예요.
드릴? 맞아. 그죠.
드론이 생각보다 안 좋아요.
근데 드릴이 여기 이 맵은 넓어가지고 좋으려나? 근데 휘파람 화살 되면 좋아. 자석 호롤.
그래서 그거 벌써 먹었어.
근데 벌써 먹을 필요 없었는데. 레이저 발사기?
이건 레이저지. 그러니까 레이저가 되게 어지러워요.
레이저 찌.
다음에 가면은.
맞아. 맞아.
저도 가면 엄청 어지럽거든요, 이거.
그거 엄청, 그거 참고해 주시길.
아주 그냥 하면서.
시청자 여러분들 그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치?
아니, 시청자들보다 우리가 먼저야. 우리가 미쳐버릴 것 같아. 이거는 방어막.
방어막. 근데 방어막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었는데 너무 다 영상 보니까.
방어, 방어.
아, 그냥 난 우유를 방어막을 쓸 겁니다.
그러면 우리 토요일에도 찍고, 그러면 우리 토요일에도 찍고 뭐 다 찍어야 돼?
설명하지 마세요. 그런가요?
그때는 뭐 찍으면 좋을까? 축구공 좋지.
랄랄라 무념무사
그때는 뭐 운전교실 영상 찍으면 되겠네.
빠랄라 빠리로 빨랄리 빠릴라 빨릴리.
형아, 우리 내일은 뭐, 형아, 우리 형아, 우리 내일 닌자 머스달 영상 찍자.
엄청나게 레벨업 하고 있는데, 예, 굿나이다. 쿠나이 뿌룩뿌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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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로리 무.
다섯? 좀 아껴놨다가.
자석은 좀 있다. 좀 이따가 먹어요. 우리들의 자석.
지금 먹으면 되려나?
와, 이거 중간 보스 아니네.
중간 보스가 없어. 근데 형아 왜 이렇게
야, 이쯤 되면 좀 자석 먹어도 될 듯.
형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쉬워?
야, 자석 먹어.
띵, 따라라라, 호,
오, 이거를 왜 눌렀어?
몰라. 이거는 축구공 가고요.
축구공.
그 다음은 드리샷 가고요.
드릴. 무변.
아직은 좀 약해.
레이저를 좀 더 강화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중간 보스 언제 등장하냐? 시작한 지 2분밖에 안 됐구나.
안 됐는데 왜 파란색 보석이 나와?
그니까요.
원래 이거는
원래 이 맵에서 파란색 보석 자주 나오나?
그런가?
이 파란색 보석은 더 이상 희귀하지 않다니.
고기 먹어야 되다 지금. 피가 좀 고기 한 개 더 있어.
고기, 고기. 부활권 하나 얻어, 고기로.
우리 있어 아직 한 개 있어.
아니, 그래, 더 얻어. 부활권.
그럴까? 언제 코나 있나 올려?
그날 올리고.
호도도도도도 오도도도도. 오, 보스다. 오도도도도도 오도도. 에? 보스 맞아? 보스가 아닌 것 같은데. 아, 한 개 뭐야? 설마 쿠나이 나오나요?
한 개.
오, 방어막 좋아.
강화막, 강화막. 예, 고기 먹어서 그거 얻어.
근데
부활권.
위에 왜 레이저 거니?
왜 고기를 안 먹어?
고기가 안 보이. 아니, 고기 지금 먹으면 안 돼. 아직 피가 좀 있잖아.
아니, 부활권 그냥 하나 얻자.
아니, 고기 먹으면 피 다 채워지는 것밖에 없는데. 우리, 응.
그래? 부활권 어떻게 얻어, 그럼?
부활 거는 그냥 체스트 뭐 그런 거에서 나오는 건데.
네?
응, 형아 고수가 좀 아니었을 거야. 어?
이거 뭐야, 이거 갑자기 좀비가 소환됐어요. 이거는 몰려오는 게 아니고 소환된 것 같았는데.
고기 아껴 먹어야 돼.
고기, 고기, 야, 피 많이 따랐는데?
범위 올립니다. 어? 어, 맞네.
피 많이 따랐는데?
고기 바로 먹어.
짭짭.
냠냠. 오케이. 후루루루루. 안녕.
호로로 짭짭, 호로로 짭짭.
역시 6이 어렵긴 어렵네, 그래도.
5분이 되면은
보스가 한 명 나올 거야.
보스가 나올 겁니다.
근데 보스 아마 쉽게 깰 거예요. 그치?
자석이, 이제 청함.
오늘은 나의 자석, 자석 마이 자석.
아, 이제 자석이 필요할 것 같은데? 자석이 안 나오냐?
이건 방어막 올려야지.
이거 올려야지.
왜요?
아이템 획득 범위.
아니, 방어막 올려요.
아니, 뭔 소리야. 이거 올려야, 아니, 저거 올려가지고 저 먹을 수 있는데.
괜찮아요. 우리가 직접 가서 먹으면 그만입니다. 그리고 자석 탄력 별로 안 좋아요.
좋은데.
가자.
뭔가 좁은데.
레벨업, 레벨업, 쭉쭉쭉쭉.
쿠나이.
굿나이, 굿나이.
이제 쿠나이 풀렙 조금 있으면 표창 나옵니다.
표창, 표창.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볼까?
예시연아 폭탄 나왔는데?
응? 폭탄? 하브리 밖에 팡. 아, 이제는 자석, 오, 자석, 자석, 자석!
뭐가? 오, 오,
이거는 축구공 올리고, 드론, 드릴, 오, 드릴 빨라졌어.
90. 둘,
엄청 빨라.
두리두리.
드릴,
오야, 또 자석 나왔음.
맞네. 근데 지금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아니야, 먹어, 그냥. 나오면 뭐든 다 먹는 거야. 아, 둘이 아니지.
두리안. 두리안 항상 더 커졌음.
와, 또 폭탄이다, 빵.
자, 이제 자석 어딨나요? 자석 없네.
나나나나나.
괜찮아, 찾으면 됨.
나나나나.
아, 이번에 한 몇 분까지 갈 것 같나요? 아, 이번에 몇 분까지 갈 것 같나요?
아, 이거 내가 어떻게, 왜 나한테 물어요?
형아, 근데 부활권 한번 써야겠지?
오, 뭐야, 이거.
뭐?
불가사리?
불가사리가?
근데 이거 살살 녹는데?
응? 내가 자석도 나왔어. 제발.
아.
아까부터 왜 한 개만 나오지? 뭐지?
둘이, 아.
오, 드릴 바로? 응.
둘이.
볼이 겁나 빨라.
와, 이제 꿀돼지 나온다.
아빠다.
예?
아, 아니야. 아빠한테 이러지 마.
아니. 일러야지.
안 돼. <laughs> 그럼 나 이 영상 삭제할 거야.
아빠 꿀돼지, 꿀돼지, 꿀돼지.
나 이 영상 그럼 삭제할 거야.
어차피 조회수 나와야 되니까 그냥 하시죠. 와, 드릴 올려야 됨.
드릴 봐봐. 속도.
와.
근데 레이저 아까부터 왜 안 나오냐?
네가 아까 레이저 안 나왔는데 딴 거 눌렀어 그래요.
근데 축구공이 사기인 것 같아.
지금.
7500 데미지야. 근데 꿀돼지가 한 방에 안 죽어.
아우,
뭐.
맷집이 세네요, 꼴돼지.
꼴돼지는 맷집이 원래 세네. 이거 뭐야? 아까, 몰라?
왜 자꾸 렉이 걸리죠?
아, 나 여기 안 누르, 여기 누르고 있었는데 왜 저게 되지? 아까부터 뭔가 좀 렉이 걸리는 거 보면은 맵이 아니, 몹이 엄청 많다는 뜻? 설마. 오, 축구공 속도도 빨라졌어.
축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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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 뻥차, 뻥차, 뻥차.
근데 우린 저렇게 빨리 못하는데. 저건 손흥민이 가능하려나?
축구, 축구, 와. 축구가 날아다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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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거리 공격이 엄청 많아. 와, 근데 우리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전부 다 원거리, 근거리도 없고 원거리 같은데?
아니야, 근거리 한 개 있어.
방어막?
근거리 한 개 있어.
뭔데?
쿠나이랑 그거 뭐였더라?
아, 쿠나이도 원거리 공격이잖아요.
맞아. 방어막 하나밖에 없어.
날리는 거.
그러면 이 레이저는?
이거 레이저도,
레이저는 근거리 아니야?
레이저도 원거리 아니에요? 하늘에서 딱 내려 찍잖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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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원거리지.
그만 쳐들어올래? 잠깐만. 너무한데? 한 데미지 한번 받아볼게요.
아니, 이제 5, 2개, 어야, <laughs> 2개 동시에 다 먹었잖아.
데미지를 못 받겠어. 응. 다섯 코, 두 개 다 먹으면 하나 폭탄 터뜨려고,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응. 일단은, 방어막.
방어막. 둘이야.
두리안. 좋았어. 두리안 크기 봐. 응.
두이, 두이, 안.
이제 좀 많이 올려나? 나중엔 진짜 많이 온다던데.
지금 7분쯤 이쯤 되면은 이제 곧 그 중간 보스 등장할 때가 된 것 같은데요.
그리고 우리 빨간색 그거 언제 나오지? 빨간색 별? 토창 나와야 되는데, 이제 이쯤이면. 그치?
고기 또 나왔다. 고기, 고기.
근데 고기 왜 먹었어?
이거 먹었잖아.
참 바로 터트립니다.
터져, 빵!
뚜껑! 이제 자석이 필요한데 자석을 찾아 한번 떠나보자고, 영화. 바로 찾았네.
바로 찾았다. 딱.
말하니까 바로 나오네.
아, 두리안이야?
오,
아, 레이저야, 레이저야.
레이저 한번, 레이저가 두 개야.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두 개가 좀 더 올라갔습니다.
레이저.
야, 이번에 잘하면 깰 것 같은데. 한번 죽게.
좀비가 몰려옵니다.
잠깐만, 렉 걸릴 수도 있으니까 저쪽으로 좀 가자. 얼마나 많이 올까?
피야. 아야, 위에서 오는데?
많이 안 온?
불가사리다, 불가사리.
에이, 뭐야. 그냥 멈춰 있어 볼게. 이거 어차피 많이 안 올라오는 것 같아.
불가사리.
잠깐만.
나의 불가사리.
야, 불가사리 원거리 공격하는데?
예? 근데 피가 쥐똥만큼도 안 나는데요?
그리고 몬스터도 많이 안 오는, 많이 오네? 근데 피가 한 대가 안 나는데요, 거의?
이 정도면은 그냥, 엄청 안 따랐어요.
뭐야. 그냥 한 13분 되고 와도 될 것 같아.
13분, 13분. 때려, 때려. 먼저 때려.
열심히 때리고 때리는 회전목마처럼.
방어막 때문에 가까이 올 수가 없어.
아, 와, 이거 엄청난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 가운데,
더 있으면 9분 보스 나올 것 같은데. 아, 10분 보스 나오나?
무슨 보스 나오나?
내가 중간 보스가 나왔어. 중간 보스 맷집이 좋아. 근데 너무 약해. 좋을 줄 알았는데 너무 약해. 빵빨 터지나요?
빵빠레 터지냐?
3개.
그래, 세 개야, 세 개.
오케이.
두리안이랑 레이저 좋은 조합.
잠깐만. 꿀돼지 군단?
내 보석이 엄청 많은데 자석이 없어. 레이저지, 이건.
레이저. 형아, 꿀돼지 군단이야. 돼지 군단이야. 돼지 군단.
응.
아파. 자, 이제 자석이 필요한데 자석을 찾아 한번 떠나보자고.
야, 자석을 찾아 떠날 거야.
얍. 꼴돼지를 죽일 수 없을 것 같아. 피가 너무 많이 달았다. 아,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아프다.
꼴돼지 너무 맷집이 세. 방어막에 한 방에 안 돼.
와, 고기 있다, 위에.
고기? 고기 어디 있어?
고기 여기 옆에.
여기 있다. 고기 먹어. 고기.
먹어.
오케이.
보스 왔어.
야, 잠깐, 보스야, 저기요.
얘가 질주 빠삐용이라는데요?
질주 빠피용? 얘가 어떻게 용이야? 얘 나비 아니야? 왜 용이야, 얘가? 그치, 영아?
응.
우리 펭귄님.
야, 피가 녹아.
용 맞아요, 이거?
근데 이름이 질주 빠삐용이라는데요?
에? 용이 아니라 저거는 그거야.
제발!
이건 모두 가지 장군다. 역시나. 드디어 좋은 게 하나 떴어. 레이저 발사에 바로 간다. 이거는 쿠나이 돌파 조합 보겠습니다. 이거
유령수리고
와, 역시 쿠나이 사기. 호도도도하지 속도 봐봐, 속도. 팔 움직이는 속도 봐봐. 27.
되게 애매한데요?
그냥 이거 탈락자로 갑시다. 예. 잠깐만. 이거 3개에다가 지금 2개 이렇게 돼 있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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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빨간색 다 만들 수 있으려나?
드디어 10분이 지나가고 있어.
야, 잠깐만. 야, 얘 꼴찌 돼지가 엄청 많이 와, 영아. 돼지는 맷집도 좋아가지고 힘든데 그래도 표창이 엄청난 속도로 보여주고 있어. 한 바퀴 한 바퀴 돌면 돼.
뽀로로뽀로로.
빙빙 돌아가는 회전문. 잠깐만요. 여기서 잠깐만. 야, 멈춰봐, 멈춰봐.
오, 왜?
녹화가 잘 되고 있는지 봐야 돼요. 오. 오케이, 오케이. 녹화 잘 되고 있어요.
저건 잘라야 돼.
아, 잘 거예요. 힘들어요.
저거는 왜?
되면 잘라볼게요.
돌파 좋아. 가라. 지나갑니다. 오. 돌아갑니다. 지나갑니다. 밑을 보고 지나갑니다.
와, 이거 레벨업이 쉽지 않은데요, 이제부터.
지나갑시다. 돼지가 너무 내 길을, 잠깐만, 내 앞길을 막는 자는 어쩔 수 없이 죽는 것이다.
자석을 찾아볼까요?
자석이 아예 안 나오는데. 이제 옆으로 한번 가볼까요? 엄청 빨리 죽네, 이제는. 오케이,
고화력 총알 이거 하나 할까요?
이거 하면은 방어막 데미지 주면서 체력 줄여, 그거 1 회복해준대. 그럼 에너지 드링크? 봐봐. 봐봐, 74 봤지? 저게 체력 오르는 거거든? 에너지 드링크 좋네. 오, 피가 엄청나게 차인다. 오, 그럼 이제 돌아다녀도 많이 안 죽을 거야. 중력장 나왔다.
와.
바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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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길 수 있냐? 호두 댄댄 서비드.
아, 이거 저작권 관리 안 돼요.
아, 맞다. 응, 됐.
에너지 드링크 합시다. 와야, 피!
괜찮아, 해볼게.
떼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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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찌.
컷. 잠시 실시간. 과연?
빵빠레!
양빨 호로로로로. 오, 이거 풀랩? 이거 풀랩은 아니야. 범위가 올랐어. 형아, 표창 크기 커졌어.
응.
그리고 축구공이랑 드릴 크기도 커졌고, 중력장 크기도 커졌고, 가시장 크기도 좀 더 커졌어.
고화력,
레벨업 너무 안 된다.
고급 엔진인가?
오케이, 다 올렸다. 오, 잠깐만. 아, 렉 걸려. 형아, 렉 걸려. 표창 때문에, 아니, 이거 몬스터가 너무 렉 엄청 걸리는데? 렉 겁나 걸려.
와, 보스 빨리 나와. 우리가 다 이겨줄게.
영아, 조금 있으면 마지막 보스인데?
야, 새로운 맵 보러 가자.
오늘 한 번에 깰 수 있으려나?
이야.
아니, 근데 몬스터 너무 많이 나온.
구화력 총알과 혼동할.
근데 이거 이동속도 10 이게 좋아. 축구공도 좋아지고.
이야, 달려.
아, 뜨거. 잠깐만, 잠깐만, 저기요, 잠깐만요. 형아, 둘러싸였어. 일단 나가야 돼.
와, 렉 걸려.
나가! 제발 피 따라서 나가게 해주잖아!
야, 와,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피차인데, 피차인데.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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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고기 어디 있어? 고기 먹어야 돼. 잠깐만. 안 돼, 이거.
아, 야, 진짜 야, 싸야 된대, 그냥.
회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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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형아, 이거 봐. 표창 속도가 이제 안 보일 지경이야. 이거 봐봐.
응.
엄청 많이 나가지고 우리는 몇 개밖에 안 보여.
이거 렉이. 괴로워, 이거.
그래도 우리 살 수는 있을 것 같아.
빵빵.
여기 가만히만 있으면. 잠깐만, 좀 더 조금씩 좁혀지는 느낌 뭐. 조금,
야, 이제 곧 그거 나온다. 보스.
형아, 조금씩 뭔가 좀 좁혀지는 것 같지 않아?
응. 그래?
야, 잠깐만, 여기 14,000 뭐야, 이거?
와.
14,000. 응. 꿀꿀이 너무 많음. 꿀꿀이. 일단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와.
호로로.
와, 레벨업 속도 엄청 늦어.
양자군. 양자군 끝났지. 양자군 나오면 끝났지. 속도 봐봐.
아! 야, 시원해, 여기 보석 다 먹자.
양자군 소리. 아, 양자군 소리 들어봐.
우리 옆에 있는 공.
아니요, 양자군 소리 들어봐.
아, 소리 들리니까 또 다 먹을까.
이거?
보석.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
좋아, 좋아, 가고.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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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이제 좀 어떡해. 잠깐만. 오, 이거 바로 이동 속도 올려. 아, 빨리, 빨리, 빨리 먹어. 보석 빨리 먹어. 보석 빨리 먹어. 보석. 운동 빨리, 보석 빨리 먹어. 잠깐만, 저거, 뭐야? 왜? 재영아, 제1의 거 보스 아니야? 자동 응. 잠깐만. 안 돼!
레벨 속도. <laughs>
안 돼! 잠깐만, 나 보스랑 싸워야 된다고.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나 죽으면 안 돼! 잠깐만. 오, 살려줘. 잠깐만요. 저기요, 저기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레벨업, 레벨업.
아, 죽었다!
아, 레벨업, 레벨업, 레벨업. 아, 레벨업이 계속해. 뭐야, 이거. 응. 오, 잠깐. 죽었다. 하지만 부활.
부활권.
너, 공격해 이길 수 있다, 이거. 야, 표창 다인 것도 안 보여.
아, 됐어, 됐어. 죽을 뻔했어.
아, 표창 근데 다인 것도 안 보여. 그치?
아!
오, 진짜 죽는 줄 알았어.
너무 어렵다.
와, 진짜. 네, 엄청 몰려오는데, 그냥.
양아, 오늘 한 8까지는 찍을까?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뭐야, 이거?
이제 탕탕특공대 다음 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신도에서
뭐, 이거 보너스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보너스 영상 봐주세요.
자, 이거 뭡니까, 근데?
몰라.
좀비에게서 살아남기 그런 건가요?
네, 맞아. 근데 속도가 왜 이렇게 빠르냐?
얘네들 속도가 좀 빠르네요.
근데 얘 왜 방어막이,
드릴샷! 드릴, 드릴! 아, 나 이거 편집할 때 힘들 것 같아.
그리고 괜찮아. 많이 기다려도 뭐 기다리면 돼. 바로 깨지고, 부메랑.
아, 누가 나니까 완전 신났죠, 그냥.
분명 속도가 왜 빨라? 여기서 어차피 죽겠지.
이거 뭐 하는 거야, 근데?
뭘?
야!
어? 보스가 한 방 컷이야.
이거 과학 좀비 아니에요? 과학 좀비?
몰라.
부메랑?
근데 왜 방금 전에 중간 보스가 한 방에 끝났지?
이야! 이제 그만합시다. 영상 분량이 너무 길어져요, 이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 볼게요. 그럼 안녕. 안녕.